안녕하세요. 언제나 한입 음식처럼 간단하게 현금 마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대출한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백만 원 이하의 소액이 필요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백만 원 이하의 소액이 필요하실 때 유용한 방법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적은 금액 때문에 대출을 받아 신용점수에 영향이 갈까 걱정이 되기도 하고 대출 이력이 남는 것이 싫어 주변 지인분들에게 빌리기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주변 지인분들에게 금전적인 부탁을 하기도 힘들고 매번 부탁하기도 눈치 보여 곤란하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리는 방법을 통해 이백만 원 이하의 소액이 급하게 필요하신 상황에 유용하게 현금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시작 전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식 등록업체의 홈페이지 링크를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둘 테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액의 금액을 마련하실 때 고민이신 점이 적은 금액 때문에 신용점수가 하락될까, 대출 이력이 남아 추후에 대출을 받을 때 불이익이 생길까라는 생각이 가장 고민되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방법은 신용점수 하락 일절 없이 대출 이력이 남지 않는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통신 소액 대출로 휴대폰 통신요금 납부 이력을 토대로 주어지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으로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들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시며 신용점수가 낮거나 기대출이 있더라도 누구나 거절 없이 이용 가능하신 방법입니다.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는 온라인을 통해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한도로 이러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인데요. 돈을 빌리는 방식이 아닌 한도를 이용하여 구매한 상품권을 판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출 이력이 남지 않으며 매달 납부하실 이자가 발생하지 않으며 신용점수가 아닌 오직 통신요금 납부 이력만을 토대로 진행되기 때문에 신용점수 하락 또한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 통신 비상금 대출을 진행하는 정식 등록업체 비상금 컴퍼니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 접속 후 카카오톡 또는 전화 중편하신 방법을 이용하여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하시면 끝입니다. 진행부터 입금까지 오 분 내로 완료되실 정도로 간편하고 빠르게 진행 가능하시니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후 부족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